하!
아, 근데 되게 후드가, 네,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산뜻해요? 이 뒤를 보여야 되나?
아구 후드.
세윤이 형.
아, 아구 TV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 유아구, 아니, 유세윤입니다.
저도 너무 반갑습니다. 아구라고 합니다.
이거 내 목소리 아니야?
자박 반갑습니다. 오늘은 진짜 역대급이라고 불릴 정도로 훌륭하고 대단하신 분을 모셔볼까 하는데요. 저도 어렸을 때 정말 많이 보고 듣고 했던 그런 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럼 다 같이 한번 외쳐보도록 할까요? 신동님 들어와 주세요.
아이돌로 변신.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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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내가 먼저 내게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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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베이비.
아, 진짜, 와, 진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신동입니다. 제가 여기를 다 오다니.
와, 레전드.
와.
아무튼 그래서 오늘 신동님을 한번 모셔봤습니다.
우리 오늘 그냥 스타투를 한번 배워보고 싶어서, 예전에 제가 방송을 봤을 때 보이스 채팅으로만 해가지고 이렇게 막, 예, 가르쳐주는 거 하시더라고요.
아, 맞아요. one을 가르쳐드렸죠?
근데 그런 거 보면서 스타투는 가르쳐주는 걸 왜 안 하지?
네, 스타 one을.
라는 생각에 제가 연락해봤죠.
아, 근데 혹시 저도 궁금한 게 저를 알게 되신 게 스타2 검색하다가 아신 거예요?
맞아요. 엽기 전략을 제일 많이 보죠. 엽기 전략이 제일 재밌어. 처음에 방송 볼 때 세윤이 형 유행어 막 했었는데,
선생님! 동그라 헛! 이런 느낌이지 않습니까?
에이, 잘 모르시구나 뭐 이런 거 있는데.
예, 잘 모르시구만. 이거를 제가 따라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유세윤 씨를 따라하는 염소를 따라하는 나, 이런 느낌이었죠.
아, 마!
매! 이런 식으로.
예전에 세윤이 형한테 이거 한번 보여줬거든요.
네네.
형이랑 목소리 똑같은 사람이라고 했더니 오호 하면서 막 되게 신기하더라고. 그래서 우리 전화 연결도 한번 해보죠, 세윤이 형한테.
더블 유세윤. <laughs>
<laughs>
아, 저는 진짜 유세윤님이면 너무 영광이에요.
세윤이 형.
아, 아구 TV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 유아구, 아니, 유세윤입니다.
저도 너무 반갑습니다. 아구라고 합니다.
이거 내 목소리 아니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개인기가 있습니다.
무슨 개그인데요?
선생님, 동그라 헛!
<laughs> 누가 다 이거 너무 똑같다.
동그라 헛!
그거 한번 보여줘요. 염소.
매! 매!
염소는 더 강하게 해야 돼요.
어떻게 보여줘요, 형.
아, 어떻게 하는 거죠? 아니, 아, 이게 역시 따라갈 수가 없네요, 제가. 와.
아, 여기 지금 채팅창 난리 났어요, 형. 와.
여러분, 유세윤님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아구 TV 많이 사랑해주세요.
유세윤님 많이 사랑해주세요.
형님 고맙습니다.
아, 안녕.
예. 실제 들으니까 더 똑같은 것 같아요.
저도 소름 돋아요.
우와, 우와.
더블 유세윤이 성사되다니.
이야, 신기하다, 신기하다. 저도 그럼 좀 누구 좀 연결시켜 주세요. 가붓홍 전화 한번 해봐요.
보셨나요, 근데?
그 친구 막 맨날 변신하는 친구 그 친구예요?
네, 맞아요. 맨날 변신하는 그 친구 맞습니다.
<laughs> 뭐, 어이, 뭐 이런 거 하는, 뭐 이런 거 하는 그 친구?
<laughs> 맞아요.
알아요.
바로 그 친구. 예, 정상이 아닌 그 친구입니다. 예, 가붓홍 씨. 예, 지금 제가 신동님이랑 같이 있거든요.
예.
가붓홍님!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동이에요.
예.
변신 한번 해주세요.
빨리 하세요.
아니, 저 사실 헬스장에서
아니, 왜 친구가 라이브 하는데 보지도 않고.
자, 헬스장에서 변신해주세요.
자, 변신!
변신, 돈, 가면라이더. 아, 그만하자.
<laughs> 아니, 헬스 끝나면 놀러 오세요. 가까이 근처 사세요?
아니요, 멀어요.
아, 멀어요? 아, 못 오겠네.
예.
다음에 한번 합방해요.
아니, 그 신동님에게 제 질문 드릴 게 하나 있어요.
네?
<laughs> 뭐지?
갑자기?
뭐지?
아니, 이 슈퍼주니어 아시아를 강타하고 이 세계적인 아이돌 아닙니까?
네?
이 슈퍼주니어 신동에게 로니 콜먼이란?
로니콜먼이 뭐예요?
아, 로니콜 모르신다고 합니다.
그게 뭐예요? 그게 뭐예요?
아, 저 베개의 주인공이에요.
이분이요?
네.
처음 보였는데? 헬스 하시는 분이에요?
네.
가붓홍님이 좋아해요, 이분을?
네.
아, 그래서 헬스장 다니는 거구나. 저기 가붓홍 씨?
예.
저는 이분을 몰라요. 누구예요?
보디빌딩계의 전설, 미스터 올림피아의 레전드, 이 로니 콜먼이라고 하거든요.
아, 알겠습니다. 제가 다음에 공부 한번 해볼게요.
아, 예.
근데 이분 방송 잘한다.
아니, 방송이 아니에요. 원래 이래요.
아, 그래요?
네.
다음 질문 주세요.
사실 이거밖에 준비를 안 했거든요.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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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그러면은 신동님과 함께 아구 스타2 엽기전략 이상 월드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네.
32강. 자, 이제 아재 같은 경우에는 그 당시에 아저씨라는 게 아재라고 불리기 시작했습니다.
네.
근데 아재체라는 게 있었어요. 콤마와 물결표와 물음표 이런 걸 굉장히 많이 섞으면 아재체가 됩니다.
아재체. 이거 내 글씨체인데? <laughs> 나 채팅 이렇게 해. 물음표, 느낌표, 물결점 딱 이거만 쓰는데? 나 이런 거 응응응 이런 거. 이거 아재?
맞아요.
<laughs> 어쩐지 어린애들이 나랑 카톡을 오래 길게 안 하더라. 그래서 이렇게 되면 아재 한 표 줘야지. 아재!
아빠기 뱃님들 김밥 한 줄 드시고들 가시죠.
아재체 최종 진화 형태예요.
난 저게 왜 아재인지 모르겠어. 그냥 저거 내가 쓰는 말투인데.
나 솔직히 젊은 층인데 나 때는 슈퍼주니어가 원탑이었었지.
그래, 딱 내 글씨체야. 점 두 개씩 찍는 거. 그럼 요즘 애들은 어떻게 하는데?
일단 제가 몇 개 알려드릴게요.
요즘 애들 제 강의. 첫 번째, 말을 시작하실 때 아니를 시작하세요. 아니 그게 뭐야?
진짜로?
아니 너 뭐냐?
진짜 아니를 많이 한다고?
예, 아니를 먼저 써야 돼요. 어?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깐 말을 이렇게 시작하시면 되는 겁니다.
<laughs> 예.
아, 아니? 아, 일단 요것만 하면 되네. 아니. 아니.
아니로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점은 절대 찍으면 안 돼.
점 찍으면 안 되고 키.
그 점이 하나도 없네.
아니 킹지키 신동 레알 잘생겼 노키키키키읒 이러면 되는 겁니까?
이거요, 이거. 이게 진짜 요즘 애들 제
킹지키가 뭐야?
킹지키, 솔직히라는 단어에서 그냥 킹을 붙이면 돼요.
에?
아구를 킹구 각구라고 불러봅시다.
아, 아구를 킹구 각구처럼 신동은 킹동이야 그러면?
네. 네. 뭐 그런 식으로.
아, 갓동.
갓동.
갓동이 신동인데?
아, 그죠. 신갓. 아, 그러네요. 빛동.
아, <laughs> 재밌다, 재밌다.
빛동, 킹동, 갓동, 신동.
오케이.
키읔을 붙이면 됩니다.
아, 그래요? 키역은 완전 옛날 사람 아니에요?
키읔을 하나 붙이면 옛날이고요.
아, 크크크크.
두 개 붙여도 옛날이고요.
아, 오케이.
레알 갸웃기네 캬캬캬캬 저렇게 웃는 게 요즘이에요.
예, 요즘이에요? 레알 갸웃기네. 카카카카카카카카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해서
네네네. 테스트.
이렇게 <laughs> 이렇게.
완벽해요.
아, 좋았어. 합격. 아, 이렇게 와? <gasps> 대박이다 이거.
맛있어 보이죠?
엄청 맛있어 보이는데?
아, 근데 되게 후드가, 네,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산뜻해요? 이 뒤를 보여줘.
아구 후드.
자, 저는 볼케이노 소스 잔뜩 묻혔어. 와!
아, 맛있다. 이거 어떠세요?
이거 진짜 괜찮네.
괜찮죠? 슈퍼주니어를 이제 제 입장에서 또 생각을 해보면, 전 28살인데 제가 중학교 때 진짜 그 노래에 푹 빠져 살았습니다.
얘기 좀 해줘봐요. 어떤 느낌이에요? 몇 살이죠 혹시? 저 나이.
미스터 심플.
어? 우와, 의외다. 아니, 그 노래를?
저는 노래를 위주로 다 들었죠. 제가 원래 좀 노래 취향이 옛 것을 좀 좋아하는데 Sorry Sorry, 미스터 심플, 그리고 로꾸꺼,
수능 시즌만 되면 울려 퍼지는 Sorry Sorry.
Sorry Sorry 저도 많이 봤죠.
그때 당시 진짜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너무 기뻤어요.
저는 Sorry Sorry 덕분에 수능 대박 났어요. 다른 친구들이 망쳤거든요.
아,
허허허허.
아, 그러니까 고맙네요.
오! 좋은 발상인데?
저 어릴 때 신동님이 캐릭터를 위해 일부러 살을 찌웠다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사실인가요?
캐릭터를 위해 일부러 살쪘다? 아닙니다. 전 태어났을 때부터 4.3kg였어요. 태어났을 때부터. 여러분 4.3kg면 뭔지 알아요? 85년도 저 태어났을 때 가장 우량아가 4.5kg였어.
아,
근데 그 우량아 체크는 태어나자마자 잰 게 아니고 태어나고 며칠 후에 우량아 대회에 와서 이렇게 잰 거였어요. 그러니까 내 몸무게가 진짜 완전 진짜 난 슈퍼주니어였지. 니값 제대로 하죠.
최고예요, 최고.
그래서 예전에 나 무슨 예능 나갔는데 신인 때 슈퍼주니어입니다 소개했더니 사람들이 내가 그냥 내 혼자 이름이 슈퍼주니어인 줄 알았던 사람 되게 많아.
네.
슈퍼 사이즈처럼.
그런 느낌 있더라고.
아, 근데 진짜 저는 정말 감사드렸던 게 부담이 조금은 있었어요. 다른 게스트분들한테 굉장히 조심스럽거든요. 특히나 신동님한테 훨씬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는데 전화를 드렸을 때 아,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지? 이런 식으로 딱 고민을 하고 전화를 드렸는데 받자마자 하! 이렇게 해주셨어요.
<laughs> 맞아. 내가 받자마자 하! 이거 했어. 맞아, 했어.
아, 이건 진짜 너무 편하다. <laughs> 정말 감사드렸죠. 여러모로. 자, 그럼 오늘 1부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 거고요.
진짜는 제가 스타2를 배우러 왔기 때문에 잠시 휴식을 취했다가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본편은 진짜 바로 지금이 아닌 다음 편에서 스타2 배워보기를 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
신동과 아구는 스타크래프트 2를 즐기기 위해 모험을 떠나게 되는데 네, 걔네들 변신 취소하시고.
이렇게
안녕히 계세요.
아, 안 돼!
바이바이.